그냥 갈까 했는데, 예, 아쉬울 것 같아서 쩨 한 그릇 먹고 가려고 남았습니다. 예, 하나 시켰습니다. 예, 세 가지 과일 들어가 있는 걸로, 예, 시켰는데, 예, 어떻게 만들어주고 있나 모르겠습니다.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오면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시원하게 하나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났어요. 예, 마스크 쓰고, 예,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는데, 예, 나왔습니다. 이렇게 얼음으로, 예, 보이시나요? 이건 얼음 갈은 얼음이고요. 요거는, 예, 세 가지 과일과 해가지고, 예, 아이스크림하고, 아, 두리안 냄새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예, 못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두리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 두리안에 있으면 미쳐요. 예, 이렇게 얼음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섞어서 먹게 되는 겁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컵에다가 이렇게 해서 주는 것들은 보통 25,000동짜리고요. 제가 요거 시킨 거는, 예, 스페셜이라고 해가지고, 예, 35,000동짜리입니다. 예, 아, 요렇게, 얼음과 뒤섞어서 팥빙수 느낌이 살짝 나죠. 예, 어떤 게 맛있을까? 각종 과일들이 이렇게 이것저것 과일들, 젤리 막 이런 것들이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리안 냄새가 나는 건 요 아이스크림이에요. 예, 살짝. 그리고 과일들이 굉장히 종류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이따가 메뉴판에서 제가 어떤 거 시켰는지 찍어 드릴게요. 이거 보시고 드시고 싶은 분은 똑같이 그거 찍으세요. 자, 맛을 한번 볼까요? 우선 국물 한 숟갈. 두리안 못 드시는 분들은 절대 시키지 마세요. 여기 얹어져 있는 아이스크림이 두리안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래서, 예, 두리안 맛이 많이 납니다. 아까 국밥을 먹고 왔더니, 아우, 찬 거 먹으니까 이빨 시려요. 요즘 찬 걸 많이 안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시리네요. 요게 용안이라는 과일입니다. 용안. 씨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용의 눈을 닮았다라고 해서 용안이라고 부르는, 예, 그런 과일입니다. 멜론도 들어있습니다. 베트남 남부 쪽에 붕따우라는 데가 있어요. 바리우성의 붕따우라는 지역에 가면 지금 일본에서 이 멜론 종자를 갖고 와서 멜론을 되게 많이 여기서 재배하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멜론도 있습니다. 여기도.
이건 형태만 멜론이에요. 아무 맛도 없어요. 맛없어. 요거는 여기 말로 누루라, 그 두두? 루루? 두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요게 여성들 임신하고, 이렇게 우리나라, 늙은 호박 먹으면 붓기 빠진다는 의미 있잖아요. 그것처럼 요거 하거든요. 예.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요. 이따가 조금 먹다 보면 생각날 수 있어요. 요거는 감 같은데요. 예, 먹어볼까요? 맞아요. 감이에요. 아이스크림이 또한 더 맛있었네요. 이거 먹으니까 저 두리안 먹고 싶어요. 수박. 베트남 수박이 되게 싸요. 맛있기도 하고. 근데 식감은 좀 더 우리나라보다 떨어지고요. 예, 당도는 많이도 올라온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도 우리나라 수박이 더 맛있습니다. 중간중간 바닥에 보면 젤리라든가 견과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먹는 재미도 있어요. 예. 요번에 시켰던 아몬드가 되게 향이 좋네요. 맛있어. 요거는 용과라고 하는 dragon fruit. 예, 붉은색 용과입니다. 혹시 베트남 남부 여행을 하실 때 무이네 근처, 판티엣 무이네 근처로 여행을 가신다면 이 용과를 꼭 드시고 가십시오. 거기가 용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요. 좋은 용과가 그 동네에 많아요. 이거는 다 젤리 같은 거예요. 약간 한약재 맛? 그런 게 좀 느껴집니다. 제가 지금 조금, 제가 여기가 좀 그런 게, 지나가는 사람마다 제가 먹고 이걸 찍고 있는 걸 못하고 저를 원숭이 보듯 구경하고 가고 있어요. 아, 진짜 미치겠습니다. 그래도 예, 꾹 참고 열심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이것저것 많죠. 예, 우뭇가사리도 있고요.
중간에 씨앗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베트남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뭐 그릇 따로 주세요, 티슈 주세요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먹다가 씨앗 같은 거 있고 이렇게 뱉을 거 있으면 바닥에다 이렇게 뱉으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이 위생이나 이런 걸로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시죠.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게 베트남 문화니까, 예, 또 이해를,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어요. 안에 숨어 있는 것들이 맛있어요. 특히 구운 땅콩 막 이런 것들이 안에 가라앉아 있거든요. 그게 중간중간 올라와서 씹히면 되게 입안이 고소해지면서 행복해요. 그리고 이런 보이나 보나 우뭇가사리 이런 것도 해갖고 재밌는 이게 입안에서 놀고 있는 이런 식감도 느껴지고요. 예. 더울 때 야시장 돌고 저처럼 어우 땀난다 너무 덥다 이럴 때 또 끝에 입구 쪽에 와갖고, 예, 이렇게 째 한 그릇 얼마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즐겨보세요. 그리고 또 이게 영어로 안 적혀 있다 보니까 좀 고르는 걸 어려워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땐 여기서 그냥 골라서 그냥 찍어서 이거 이거 저 넣어달라고 해서 지불하셔도 되고, 그럴 경우는 한 많이 나오면 2달러 정도 나올 거예요. 네. 아니면은 그냥 뭐라고 그럴까, 복불복? 예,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찍어서, 예, 아니면 번역기 돌려서 한번 해보십시오. 번역기가 잘 돌아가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어찌됐든, 예, 하나 찍어서 복불복처럼 먹어보는 재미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여기에 이제 두리안 들어가 있는 것들, 뭐 거부감 들어가는 것들이 살짝씩 있을 수 있으니까, 예, 그런 거 조금 행운을 발휘해야 되겠죠. <laughs> 예. 저는 처음에 저도 두리안을 먹기가 좀 되게 힘들었는데 자꾸 먹어버릇하니까 맛있더라고요. 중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 두리안을 한 번을 참으면 맛을 보고요, 두 번을 참으면 진미를 보고요, 세 번을 참으면 중독이 돼서 헤어나올 수 없다라는, 예, 중국 속담이 있습니다. 예, 그만큼 두리안 참고 해서 그 맛을 진짜 알게 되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예, 나중에 두리안 제가 직접 먹으면서 두리안 맛 설명도 한번 드릴게요. 아직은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돼요. 한 달 후가 좋은 두리안들이 많이 나와요. 지금은 망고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고요.
다음 주, 다다음 주 정도 되면 망고스틴이 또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예, 망고스틴 한 박스에서 먹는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망고스틴 정말 맛있습니다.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죠. 맛있습니다. 비가 올 것 같아요. 번개가 칩니다. 빨리 먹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자, 여기서 안녕.